내 인생 최고의 관계는 나와 맺는 관계입니다. 다른 이들과 관계를 맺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결국에는 끝날 때가 오기에 전부 일시적인 관계라 할 수 있다. 내가 영원히 함께하는 사람은 바로 나이다. 나와의 관계는 영원히 지속되기 때문에 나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이다. 나는 매일 시간을 조금씩 내서 내 마음과 연결되려고 노력한다. 마음을 가라앉히고 내 사랑이 몸속을 흐르는 걸 느끼면서 두려움과 죄책감을 녹여버린다. 말 그대로 사랑이 몸 안의 모든 세포에 스며드는 걸 느낀다. 이 세상은 나와 다른 모든 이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고 그런 세상과 언제나 연결되어 있음을 알고 있다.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사랑을 내어주는 세상은 나를 창조한 힘이며 언제나 날 위해 여기 있다. 내 안에 사랑을 위한 안전한 장소를 만들어 다정한 이들과 애정 어린 경험을 끌어들인다. 이제 관계란 모름지기 이러저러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버려야 할 때다.